새벽 두 시, 편의점 앞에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만이 거리를 비추고 있었다. 한적한 골목에 있는 작은 편의점. 난 컵라면을 사러 들른 참이었다. 문을 열고 나오자마자 시선이 멈춘 곳, 바로 편의점 한쪽 구석이었다. 낡은 점퍼를 걸친 할머니 한 분이 허리를 숙여 쓰레기통을 뒤지고 있었다. 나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다. 이 시간에? 보통 노숙인이라면 허름한 차림새에 남루한 얼굴일 텐데 이 할머니는 왠지 달랐다. 깔끔한 단발머리에 평범한 옷차림. 하지만 그 손길이 향하는 곳은 버려진 편의점 음식이었다. 할머니는 마치 누가 볼세라 재빠르게 비닐봉지를 열었다. 그 안에는 폐기된 도시락과 삼각김밥이 있었다. 한참을 뒤적이던 할머니는 유통기한이 하루 지난 샌드위치를 꺼내더니 손으로 살짝 눌러보곤 조심스레 봉투에 담았다. 나는 알 수 없는 감정을 느꼈다. 불쌍하다는 감정보다는 더 큰 의문이 들었다. 이 할머니 정말 노숙자가 맞을까? 이상했다. 다른 노숙자들은 길거리에서 종이컵을 들고 앉아 구걸하기도 하고 술에 취해 소리 지르는 경우가 많았다. 하지만 이 할머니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청하기는커녕 오히려 들킬까봐 조심하는 듯했다. 나는 그 모습을 한동안 바라보다가 조용히 집으로 향했다. 하지만 그날 이후 할머니의 모습이 계속 떠올랐다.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편의점에 갈 때마다 그 자리에 할머니가 있었다. 언제나 같은 모습으로 버려진 음식들을 조심스럽게 챙겨가고 있었다. 나는 결심했다. 그냥 모른 척할 수는 없었다. 할머니에게 직접 말을 걸어보기로 했다. 나는 그날도 편의점에 갔다. 하지만 이번에는 컵라면을 사러 간 게 아니었다. 손에는 따뜻한 어묵 국물과 삼각김밥이 들려 있었다. 가게를 나서자 예상대로 할머니는 편의점 구석에 있었다. 오늘도 조용히 쓰레기통을 뒤지려는 듯했다. 나는 가만히 할머니에게 다가갔다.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할머니가 놀라지 않도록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걸었다. 할머니, 이거 드실래요? 할머니는 화들짝 놀라며 몸을 움츠렸다. 주위를 두리번거리더니 나를 올려다보았다. 아니야. 됐다. 난 괜찮아.
단호한 목소리였다. 하지만 그 말과 달리 할머니의 손끝이 떨리고 있었다. 나는 한 걸음 더 다가갔다. 춥잖아요. 따뜻한 거라도 좀 드세요. 할머니는 눈을 피하며 작게 한숨을 내쉬었다. 잠시 망설이더니 결국 내 손에서 어묵 국물을 받아들었다. 고맙다. 마지막 자존심이라도 지키려는 듯 할머니는 고개를 숙인 채 한 입씩 국물을 마셨다. 어묵을 조심스레 씹는 모습에서 얼마나 배고팠는지 알 수 있었다. 나는 조용히 옆에 서서 기다렸다. 할머니가 부담스러워하지 않도록 가만히 있었다. 한참을 그렇게 있다가 할머니가 작게 중얼거렸다. 너는 참 이상한 애구나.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냥 궁금했어요. 할머니가 왜 여기 계신 건지. 할머니는 한참을 말없이 나를 바라보았다. 그러더니 고개를 돌리고 작게 내뱉었다. 그냥 길을 잃었을 뿐이야. 그 말이 이상하게 들렸다. 길을 잃었다니 이제 더 궁금해졌다. 이 할머니 도대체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할머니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냥 길을 잃었을 뿐이야. 이상했다. 노숙을 하게 된 사람이라면 대부분 사연이 있기 마련이다. 하지만 길을 잃었다라는 말은 무언가 다른 의미를 가진 듯했다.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길을 잃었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할머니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 손에 들린 국물컵을 내려다보며 조용히 입술을 깨물 뿐이었다. 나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하지만 할머니는 예상보다 쉽게 입을 열었다. 예전에 살던 곳이 있었어. 아주 오래전에는 잘 살았었지. 그녀의 목소리는 멀고도 흐릿했다. 마치 아주 깊숙한 기억을 꺼내는 듯한 느낌이었다. 남편이랑 가게를 했었거든. 작은 분식집이었지. 난 음식 만드는 걸 좋아했거든. 나는 깜짝 놀랐다. 할머니는 그저 노숙자인 줄 알았는데 과거엔 자신의 가게까지 운영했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어느 날 남편이 쓰러졌어. 병원비가 감당이 안 됐지. 결국 가게를 팔고 가진 돈을 다 썼어. 나는 숨을 삼켰다. 어쩌면 그 이후로 가족과도 멀어지게 된 걸까. 자식들은 없었어요? 그 순간 할머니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잔뜩 주름진 얼굴에 스쳐 지나가는 감정이 있었다. 서러움, 원망, 그리고 어쩌면 미안함. 있었지. 나는 본능적으로 눈치를 챘다.
그 아이가 지금 할머니 곁에 없는 이유는 분명 단순한 사정 때문이 아닐 거라는 걸. 하지만 이제 날 찾지 않을 거야. 할머니는 쓴웃음을 지었다. 어디선가 깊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나는 더 이상 묻지 않았다. 할머니가 더 말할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 같았다. 하지만 마음속에는 점점 더 강한 의문이 피어올랐다. 도대체 할머니와 그 자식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국물컵을 조용히 내려놓고 바닥을 바라보았다. 어두운 그림자가 그녀의 얼굴을 덮었다. 자식이랑 마지막으로 본 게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나. 나는 숨을 삼켰다. 분명 할머니에게도 사랑하는 가족이 있었을 텐데 왜 혼자 길에서 지내게 된 걸까? 할머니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우리 아들은 똑똑했어. 공부도 잘하고 착하고 뭐 하나 부족한 게 없었지. 그녀의 목소리는 자랑스럽기도 했지만 동시에 씁쓸함이 묻어났다. 그래서 더 좋은 환경에서 키워주고 싶었어. 갖고 있는 거 다 팔아서라도 공부시키고 싶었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아마도 할머니는 아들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던 것 같았다. 아들이 대학교에 가면서부터 연락이 뜸해졌어. 그땐 그냥 바빠서 그런 줄 알았지. 할머니는 희미하게 웃었다. 하지만 그 웃음 뒤에는 말로 다 하지 못할 상처가 느껴졌다. 그러다 어느 날 아들이 결혼을 한다는 소식을 들었어. 근데 말이야, 그 소식을 내가 누구한테 들었는 줄 아니? 나는 조용히 고개를 저었다. 동네 아주머니한테 들었어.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다. 자식이 자기 결혼식을 엄마한테도 안 알렸더라고. 나는 숨이 턱 막혔다. 어떻게 부모에게 그런 짓을 할 수 있을까? 그래도 참고 또 참고 기다렸어. 나중에 손주라도 생기면 연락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지. 할머니는 잠시 말을 멈추고 고개를 숙였다. 마치 그때의 자신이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를 되새기는 듯했다. 근데 말이야, 어느 날 우연히 아들네 집을 찾았어. 나는 긴장하며 그녀의 말을 기다렸다. 근데 문 앞에서 며느리가 그러더라. 할머니는 이를 악물었다. 제발 찾아오지 마세요. 그녀는 천천히 눈을 감았다. 마치 그날의 기억을 다시 떠올리고 있는 듯했다. 그때 깨달았어. 난 아들 인생에서 필요 없는 사람이구나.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가슴이 먹먹해졌다. 할머니는 길을 잃은 게 아니었다. 그녀는 가족에게 버려진 것이었다.
그날 이후 할머니는 다시는 아들네 집을 찾지 않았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문 앞에서 서성일 일도 없었다. 그때부터 그냥 혼자 살았어. 처음엔 지인들 집을 전전했지. 할머니는 조용히 말을 이었다. 어느 날은 친구네 집에서 자고 또 어느 날은 교회에서 먹을 걸 나눠주면 그걸로 끼니를 때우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았지. 나는 숨을 삼켰다. 가족에게 버려진 것도 모자라 갈 곳조차 없었던 걸까. 근데 말이야, 그런 생활도 오래 못 가더라. 할머니는 쓴웃음을 지었다. 지인들도 처음엔 챙겨줬지만 시간이 지나니까 부담스러워했어. 나도 눈치 보이고 그래서 내가 그냥 나왔지. 그리고 할머니는 천천히 길을 바라보았다. 버스 정류장, 편의점 앞, 그리고 그 작은 골목들. 그때부터 여기저기 떠돌기 시작했어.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사람들이 그러더라. 노숙자라고. 길거리에서 사는 사람이라고. 그녀는 애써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나는 느낄 수 있었다. 그 말이 얼마나 그녀의 마음을 후벼 팠는지를. 사실 길에서 사는 게 처음엔 너무 무서웠어. 할머니는 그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손을 꼭 쥐었다. 어디서 자야 할지도 모르겠고 뭐라도 먹어야 하는데 방법도 몰랐어. 그냥 하염없이 걷다가 편의점에서 버려진 음식이라도 찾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 나는 가슴이 먹먹해졌다. 사람들은 그런 나를 보고 수군거렸어. 더러운 거지라고. 근데 말이야, 나도 어쩔 수 없었어. 할머니는 천천히 국물을 한 모금 마셨다. 그렇게 살면서 한 가지 배운 게 있어. 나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보았다. 사람들은 자기 일이 아니면 모른 척 한다는 거. 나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그저 할머니가 살아온 그 시간들이 너무나도 버겁게 느껴질 뿐이었다. 길 위의 삶은 점점 더 혹독해졌다. 가장 힘들었던 게 뭔지 아니? 할머니는 나를 바라보며 조용히 물었다. 나는 쉽게 답할 수 없었다. 배고픔일까, 추위일까, 외로움일까. 겨울이었어. 가장 추운 날이었어. 그녀는 눈을 감고 그때를 떠올렸다.
그날따라 바람이 유난히 매서웠다. 서울역 근처에서 몸을 웅크리고 앉아있던 할머니는 입술이 파래진 채로 덜덜 떨고 있었다. 주변에는 노숙자들이 더러 있었지만 서로 도울 수 있는 처지가 아니었다. 그때 처음으로 이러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싶더라. 손발이 점점 굳어가고 몸이 따라주지 않았다. 어디라도 들어가야겠다 싶었어. 편의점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는데 점원이 곧바로 다가왔다. 여기서 뭐 하세요? 할머니는 뜨끈한 공기 속에서 잠시라도 숨을 돌리고 싶었지만 점원의 눈빛은 차가웠다. 그냥 조금만 있다가 나갈게요. 그러나 점원은 단호했다. 죄송한데 손님들이 불편해하세요. 그 한마디가 할머니를 더 얼어붙게 만들었다. 결국 그녀는 다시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었다. 그날은 정말 무서웠어. 어디서도 나를 받아주지 않더라고. 할머니는 조용히 한숨을 내쉬었다. 그냥 어디든 따뜻한 곳에서 하루만이라도 자고 싶었어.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더라. 그녀는 그날 밤을 떠올리며 떨리는 손을 내밀었다. 결국 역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지. 그런데 그때 할머니의 목소리가 잠시 멈췄다. 나는 숨을 삼키며 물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때 한 사람이 다가왔어. 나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그 사람이 누구였을까? 도움을 주려 했던 사람일까? 아니면 더 큰 위협이 될 사람이었을까? 할머니는 천천히 그날의 기억을 꺼내기 시작했다. 그날 밤 할머니는 얼어붙은 손을 감싸 쥔 채 서울역 앞을 서성이고 있었다. 다리는 이미 감각이 사라졌고 가슴에는 찬바람이 그대로 스며들었다. 그때였다. 할머니, 여기서 뭐 하세요? 낯선 목소리가 들려왔다. 할머니는 고개를 들어 소리를 향해 시선을 돌렸다. 길거리에서 자주 마주치던 사람도 지나가는 행인도 아니었다. 눈앞에 서 있는 사람은 편의점 점원이었다. 할머니는 움찔하며 뒷걸음질 쳤다. 아까 자신을 내쫓았던 그 점원이었다. 그녀는 몸을 바짝 움츠렸다. 또 다시 쫓겨나는 건가 싶었다. 죄송합니다. 그냥 조금만 더 있다가 가려고요. 하지만 점원의 표정은 낮았던 가게 안에서보다 훨씬 부드러워져 있었다. 그는 한 손에 작은 봉투를 들고 있었다. 이거 가져가세요. 할머니는 얼떨결에 봉투를 받았다.
따뜻했다. 비닐 안을 들여다보니 삼각김밥 두 개와 따뜻한 캔커피 한 개가 들어있었다. 이거 왜요? 할머니의 눈이 흔들렸다. 점원은 머뭇거리다 조용히 입을 열었다. 사실 낮에 죄송했어요. 사장님 눈치가 보여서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는 서둘러 손을 내저었다. 근데 퇴근하는 길에 보니까 할머니가 아직도 여기 계시더라고요. 할머니는 말을 잇지 못하고 봉투를 꼭 쥐었다. 손끝에 스며든 온기가 심장까지 데워지는 기분이었다. 이거라도 드시고 너무 춥지 않게 잘 계세요. 점원은 그렇게 말하곤 주머니에서 작은 종이 한 장을 꺼냈다. 이 근처에 노숙자들을 위한 무료 쉼터가 있어요. 하루 정도는 따뜻한 곳에서 주무실 수 있을 거예요. 할머니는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작은 메모지 위에는 주소와 쉼터 이름이 적혀 있었다. 그때 처음으로 누군가가 나한테 손을 내밀어줬어. 할머니는 그때의 감정을 떠올리듯 종이를 손끝으로 쓰다듬었다. 그날 밤 그 아이 덕분에 나는 얼어 죽지 않았어. 나는 조용히 할머니를 바라보았다. 그 뒤로 어떻게 되셨어요? 할머니는 빙긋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쉼터로 갔지. 그런데 거기서 내 인생이 다시 한번 바뀌었어. 그녀의 목소리엔 희미한 떨림이 묻어 있었다. 할머니는 종이에 적힌 주소를 따라 작은 건물 앞에 섰다. 춥고 어두운 밤, 낯선 공간이었지만 안에서 희미한 불빛이 새어나오고 있었다. 망설이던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다. 어서 오세요. 문이 열리자 따뜻한 공기와 함께 낯선 여자가 미소를 지으며 할머니를 맞았다. 쉼터를 운영하는 자원봉사자였다. 안으로 들어오세요. 바깥은 너무 춥죠? 할머니는 어색한 듯 문턱을 넘었다. 그곳은 생각보다 훨씬 따뜻했다. 거실 한쪽에는 이미 몇몇 노인들이 모여 있었다. 누군가는 이불을 덮고 쉬고 있었고 누군가는 조용히 차를 마시고 있었다. 여기 따뜻한 물이랑 새 옷이 있어요. 씻고 갈아입으세요. 봉사자는 부드럽게 안내하며 옷과 수건을 내밀었다. 할머니는 얼떨결에 옷을 받아들었지만 쉽게 움직이지 못했다. 괜찮아요. 여긴 그런 곳이에요. 그 말 한마디에 할머니는 그제야 경계심을 조금 내려놓았다. 따뜻한 물이 피부를 감싸자 그제야 몸이 녹기 시작하는 느낌이었다.
거울 속에는 초췌한 모습의 할머니가 서 있었다. 주름진 얼굴, 퀭한 눈가, 흩어진 흰머리. 하지만 그날 밤 할머니는 오랜만에 인간다운 기분을 느꼈다. 새 옷을 입고 나왔을 때 봉사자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할머니에게 따뜻한 차 한 잔을 건넸다. 출출하실 텐데 저녁 드시겠어요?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자리에 앉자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과 국이 눈앞에 놓였다. 그동안 쓰레기통을 뒤지며 먹던 찬 음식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따뜻한 밥상이었다. 할머니는 조심스럽게 수저를 들었다. 국 한 숟갈을 떠먹는 순간 뜨거운 국물이 목을 타고 내려갔다. 그제야 울컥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쌓였던 감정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목이 메어 제대로 말도 할 수 없었다. 쉼터의 봉사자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할머니의 등을 토닥였다. 그날 난 다시 살아야겠다고 생각했어. 할머니의 눈이 반짝였다. 그동안 버텨왔지만 살아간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거든. 나는 조용히 그녀의 말을 들었다. 그날 이후로 난 새로운 삶을 찾아야겠다고 결심했어. 할머니는 희미한 미소를 지었다. 그런데 기적처럼 내게 또 다른 기회가 찾아왔지. 나는 궁금한 듯 물었다. 어떤 기회요? 할머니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내가 한때 잃어버린 사람을 다시 만날 기회. 할머니는 쉼터에서 지내는 동안 조금씩 안정을 되찾았다. 규칙적인 식사, 따뜻한 잠자리, 그리고 사람들이 주는 작은 친절들이 얼어붙은 마음을 서서히 녹였다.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할머니는 봉사자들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우연히 한 가지 사실을 듣게 되었다. 할머니, 혹시 예전에 가족들이랑 연락하신 적 있으세요? 봉사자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할머니는 고개를 저었다. 연락할 사람도 연락받을 사람도 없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봉사자는 뜻밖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최근에 어떤 젊은 남자가 여기 찾아왔었어요. 할머니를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할머니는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자신을 찾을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 사람이 뭐라고 했어요? 봉사자는 조심스럽게 말했다. 할머니 성함을 정확히 말하진 않았어요. 다만 몇 년 전 잃어버린 가족을 찾고 있다고 했어요. 할머니는 순간 머릿속이 복잡해졌다.
혹시 아닐 거라고 생각하면서도 한 가지 희미한 얼굴이 떠올랐다. 다음 날 할머니는 조심스레 쉼터 사무실 문을 두드렸다. 그 사람이 다시 오면 만나볼 수 있을까요? 봉사자는 기쁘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럼요. 제가 연락을 남겨둘게요. 그리고 일주일 뒤 쉼터 앞에 한 남자가 나타났다. 할머니? 낯선 듯 그러나 어딘가 익숙한 목소리였다. 할머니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눈앞에 서 있는 건 몇 년 전 떠났던 손자였다. 어린 얼굴에 어른스러움이 묻어나는 청년. 할머니는 믿을 수 없다는 듯 그를 바라보았다. 진우야? 손자의 눈이 커졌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할머니 맞죠? 순간 두 사람 사이에 흐르는 시간이 멈춘 듯했다. 그리고 이내 손자가 할머니를 와락 끌어안았다. 그동안 얼마나 찾았는데요. 할머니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단단했던 마음이 무너지고 두 손으로 손자의 등을 꼭 끌어안았다. 내 새끼. 주름진 손이 떨리며 손자의 등을 쓸어내렸다. 그 순간 할머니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렸다. 난 네가 날 찾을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손자는 울컥한 목소리로 대답했다. 할머니가 사라졌다는 소식 듣고 얼마나 후회했는데요. 할머니는 무너진 듯 주저앉았고 손자는 그런 할머니를 꼭 붙잡고 놓지 않았다. 이제야 할머니는 깨달았다. 자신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을. 누군가는 여전히 자신을 찾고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이 아직도 살아갈 이유가 있다는 것을. 손자의 품에 안겨 한참을 흐느끼던 할머니는 차분해진 목소리로 물었다. 진우야, 어떻게 날 찾았니? 진우는 눈물을 훔치며 말했다. 할머니가 사라진 뒤로 엄마랑 많이 다퉜어요. 그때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할머니가 없어지고 나니까 후회가 너무 컸어요. 할머니는 손자의 손을 꼭 쥐었다. 그래도 이렇게 다시 보니 꿈만 같다. 진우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할머니, 이제 저랑 같이 가요. 저 혼자 산 지 좀 됐는데 할머니랑 같이 살고 싶어요. 할머니는 순간 말을 잇지 못했다. 어쩌면 자신이 원하던 말이었지만 그 말을 들은 순간 더 큰 두려움이 밀려왔다. 하지만 나는 짐이 될 뿐이야. 진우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할머니가 있어서 제가 얼마나 행복했는데요.
할머니가 해주신 밥 먹고 할머니랑 얘기 나누고 저는 다시 그때처럼 살고 싶어요. 할머니의 눈가가 다시 촉촉해졌다. 정말 괜찮겠니? 진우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며칠 후 할머니는 쉼터 사람들에게 작별 인사를 건넸다. 봉사자들은 아쉬운 표정으로 말했다. 할머니, 꼭 행복해야 해요. 그리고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할머니는 손을 꼭 잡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동안 정말 고마웠어요. 덕분에 살았어요. 그렇게 할머니는 진우의 집으로 향했다. 그날 저녁 오랜만에 밥상을 차렸다. 할머니가 정성껏 만든 된장찌개와 반찬이 식탁 위에 놓였다. 진우는 한 숟갈 떠먹고는 감탄했다. 역시 할머니 손맛은 변함없어요. 할머니는 빙그레 웃었다. 맛있으면 많이 먹어라. 진우는 밥을 먹다 문득 손을 내밀었다. 할머니, 이제 우리 같이 살면서 행복하게 지내요. 더 이상 할머니 혼자 외롭게 만들지 않을게요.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손자의 손을 맞잡았다. 그리고 그 순간 깨달았다. 자신은 버려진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어디서든 자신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눈앞의 따뜻한 밥상처럼 자신을 향한 사랑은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 그래, 나도 다시 살아봐야겠구나. 할머니는 그렇게 오랜만에 따뜻한 밥 한 끼를 먹으며 새 삶을 시작했다.